집사님 어린 시절에 인터뷰 보니까 좀 수술을 많이 하셨었나 봐요.
음, 제가 태어날 때 녹내장을 갖고 태어났어요. 그, 그, 그 선천적, 예, 녹내장이 있었고, 그것을 이제 저는 이제 왼쪽 눈은 거의 일 년도 안 돼서, 백 일, 아, 그 돌도 안 돼서 제 생각에는 수술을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시력을 거의 다 잃었고, 왼쪽 눈은.
아. 예.
오른쪽 눈을 갖고 이제 쭉 살았는데, 거기도 녹내장은 있었지만, 이제 수술하고 뭐 컨, 그 약 뭐 컨트롤해서 보다가 일곱 살 때 망막이 거기 그 오른쪽 눈이 이게 떨어지면서
네. 예.
어.
아.
망막 박리가 오고,
그때가 그러면 몇 살 때였어요?
천구백칠십오 년, 그러니까 제가 만으로 여-, 여덟 살 때였어요.
아. 여덟 살 때 이제
아이고.
음, 그리고 이제 시력, 시력을 완전히 잃은 거는 그 다음 해에 아홉 살 때쯤 서서히 시력이 그 죽어가는 거니까요.
양쪽 시력을 다 잃게 되셨군요. 예. 네, 네. 그럼 이제 미국에 어렵게 이제 가셔서 아무래도 저희가 생각하기에 영어를 못하면 저희도 이제 대충 저희는 뭐 눈치로, 손짓
아, 그렇죠.
어.
발짓으로 눈치로 이제
그렇죠.
그죠.
알아듣기도 하는데 전적으로 소리로만 판단을 해야 하니까 저희가 보다 훨씬 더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어, 그렇죠.
소통하기가.
어, 말씀드렸듯이 제가 중학교를 여기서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영어를 배우지도 않았고, 근데 이제, 이제 그 유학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서울명학교 영어 선생님, 이상진 선생님, 어, 영어를 가르쳐 주셔서 프라이빗 레슨, 개인 레슨을 해주, 해주셨는데, 그것도 이제 뭐 한 단어 한 뭐 이백 개 정도 그냥 배우고 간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예. 아, 개인 레슨 해주셨어요. 예, 예.
그, 그런데 저를 그 처음에 미국을 같이 간 선교사님이 선교회의 그 프로젝트로 갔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분이 이제 그, 어, 가니까 이런 그 시각장애인 학생이 가니까 자기 친구한테, 지인한테, 뉴저지에 사는 지인한테 어, 한 육 주 정도, 계약하기 육 주 정도 전에 어, 집에 데려와서 영어도 좀 가르치고, 뭐 미국의 문화도 좀 가르치고 익숙하게 준비를 해달라고 해서 부탁을 하셔서 저는 칠월 중순에 이제 그 미국은 구월 초에 이제 학교가 시작이 되지만 칠월 중순에 팔십이 년도에 갔는데 이분들이 참 그 대단한 분들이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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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를 진짜 친구가 부탁한다고 진짜 모든 것을 그 준비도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굉장히 큰 그 집에 사는 분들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침대나 뭐 이런 거에 이렇게 코너가 좀 샤프한 코너가 있으니까 그, 그거를 이제 그 부딪히면 아프니까 그 카페트 그, 그 조각을 이렇게 만드셔갖고 그 커버를 다 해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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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그런 게. 어머.
어머.
예, 그리고 이제 그 그런 그 여러 군데 기관들의 뭐 의뢰를 하셨는지 제가 딱 가보니까 평생 보지도 못했던 점자 타자기가 딱 이렇게
예.
우와.
와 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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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책상에 위에 올-, 그 빌, 빌려온 거예요.
우와.
어디서.
빌려, 뭐 어찌됐든.
<laughs> 어디서, 어디서 빌려온 거예요.
대단한 거죠.
예, 예, 예.
대단하다.
그렇게 그, 그러니까 그, 그 진짜 너무 그, 그 배려가 그 수준이 굉장했었고, 이제 영어를 가르치라고 했으니까 그 육 주 동안 이제 저녁 식사 끝나면 저희 그 미국 결국 이제 저희 부모님이 되신 분들인데 미국 어머니가 앉혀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대화, 그냥 대화를 하는 거예요. 뭐 그냥 그 뭐 한국에 있어 있었던 일, 한국 일 다 대화를 하면서 그런 어떤 단어 하나하나씩 고쳐주고 발음 고쳐주고 뭐 이런 거를 육 주 정도, 육 주 정도 했어요.
어. 예.
예.
어, 그럼 그 뒤에는
어머나. 감사하다.
예.
어떻게 되셨어요?
근데 그거를 했는데도, 사실은 했는데도
아, 쉽지
예.
<laughs> 육 주밖에
않죠.
육 주는 안 되지.
안, 예, 했는데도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를 갔는데 이제 교실에 앉아 있잖아요.
어.
예.
그러면 말씀하셨듯이 눈을 보면 뭐 이렇게 눈, 눈, 눈으로 봐서 그냥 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
예. 그렇죠. 눈치를 해도. 예.
눈치로 보면 뭐 표정도 볼 수 있고 하지만 저는 그게 안 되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진짜 뭐 그 헬렌 켈러처럼 <laughs> 한 이, 삼 개월 동안 그렇게 고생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게 무슨 상황이 돌아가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겠네요.
네.
예, 그렇게 답답한 생활을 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한 개, 두 개씩 귀가, 그러니까 이게 영어라는 것도 보니까 사람이 하는 말이 그냥 단어가 몇 개를, 단어를 몇 개씩 캐치를 하기 시작하면 이게 약간씩 귀가 열리더라고요.
오.
아, 그리고 이제 말도 그렇게 하게 하고, 크리스마스 때쯤 되니까, 구월에 학교 시작했는데 크리스마스 때쯤 되니까 이제 그 대화 그냥 할 수 있게 되고, 그,
네.
와.
오.
그, 그, 그 선생님들이 무슨 말 하는지 알게 되고 그렇게 됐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걸렸군요.
그때 당시 그분들은 이제 딸, 아들 둘, 딸 둘이었는데
어머.
아유.
아들은 벌써 이제 대학교로 가서 떠났고 딸들이 쌍둥이인데 불치병에 걸렸었어요.
아.
어머.
어.
예, 그러니까 그 의사들이 살날 한 일 년, 일 년 반 남았으니까 그냥 좋은 데 데려가서 그 남은 생 그냥 즐겁게 보내, 보내게 하라고 했을 때 이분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길이 있을 거야. 그거를 하면서 이분들이 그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이게 될까 한 그런 게 그 유기농 채소로 만든 뭐 그런 그 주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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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세 개를 매일 만들어서 먹이는 그런, 그런 일을 몇 년 동안 하셨어요.
어머.
그때 당시 제가 이 패밀리를 조인을 했을 때.
참 좋으신 분. 예.
와.
그러면서 딸들을 살려내셨어요.
<gasps> 음, 보통 분들이 아니.
근데 그 딸들이 이제 대학을 가는 상황이었어서 우리 집이 빈다.
네.
그러니까 너가 와서 그냥 우리랑 살면서 그, 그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를 다니면 어떻겠냐. 그때 그, 그 아빠가 그 고등학교 이사님이었어요.
어.
음.
그래서 우리 학교 좋으니까 학교 다니면서 우리랑 같이 살자. 이게 무슨 지금 얘기하는 홈, 홈스테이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한국에 계신 부모님한테 돈을 받는 그런 홈스테이도 아니고, 그, 더구나 입양도 아니고, 그,
그럼 뭐예요? 그럼 그분들 왜, 왜,
그냥, 그냥 호의네요.
그, 그냥, 그냥 받아, 그렇죠. 그냥
어머.
예.
그냥
그, 그, 그 성경에 나오는 나그네를 받아주는 <laughs> 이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신 거예요?
예, 그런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분들이 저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부모님과 트러블이 있는 그런
우와.
예.
청소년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도 데려다가 뭐 한 두세 달 키우고 뭐 그런 걸 했었어요. 그런 일을 하, 하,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정말, 이런 분들이 계셨으니까 그레이트 아메리카를 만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 예,
와.
정말.
그래서 이제 저, 저는 그, 그 처음에는 이분들을 그냥, 어, Uncle, Uncle Dave, Aunt Mary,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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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삼촌, 이모 뭐 이런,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뭐라고 부르셨어요? 그냥, 아, 아, 예, 예. 그게 맞.
네.
자연스럽게 이제 mom and dad가 되고,
Daddy 되죠. 에,
어.
예, 그렇게 되고 이제 지금도 이게 지금 몇 년 전입니까? 이, 사십이 년 전 얘기인데, 예, 아니, 아, 어머님 돌아가셨는데 아버님 살아계세요.
살아계세요? 아, 어머나,
구십사, 구십, 구십사 세고
어머나.
우와.
살아계세요.
지금도 그 펜스, 저기 펜실베니아에 계세요?
예.
어디 계세요?
뉴저지.
어, 지금 뉴저지
뉴저지?
뉴저지.
뉴저지에 계시고.
똑같은 집에 살아요.
아, 똑같은 집 계속 사세요?
어.
예, 똑같은 집에 살아요. 집, 집이 하도 커갖고 그냥 잠, 잠깐, 조, 조금만, 조금만 공간만 이분이 그냥 살고 계시고,
어머나.
음.
야,
그, 예, 그, 그런, 그런 가족이 저, 저에게는 이제 그 한국에 계신 가족, 형제, 미국에 있는 엄마, 아빠, 누나, 형들, 누나들, 형들, 이렇게 해갖고 이제 두 세트가 된 거죠.
와.
예.
아니, 이렇게 해줄 부모가 지금 미국에 있을까요?
와.
정말 뭐 찾아보면 있겠지만 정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네요.
음.
예, 예.
따뜻한 가정을.
그렇죠.
그죠?
그렇죠.
매일 아침에 그 유기농 채소 주스를 갈아주신다는 것 자체가 사랑이 없으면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아, 예, 예. 하루 종일 열세, 열세 번을 하는 거니까.
하...
그리고 그것도 유- 유기농은 그, 이거 지금은 그게 훨씬 더 쉬웠을 거예요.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아버지가, 아빠가 그 근처 뉴욕 airport에 가서 그 다른 데서 이거 shipping한 거를 갖고 오시고,
네.
음.
예, 그렇게 해서 딸들을 살렸어요.
아, 대단하다.
지금 그, 그때 teenager 때 죽는, 죽, 죽는다는 누- 누나들이 어, 얼마, 얼마 전에 저희 아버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 네, 어떻게 되셨어요? 예.
그 짱 쌍둥이니까 곱하기 이를 하거든요.
예.
음.
백이십사 번째 생일을 맞았다고. 둘 다 육십이 세거든요.
어,
아이고.
hundred twenty-fourth birthday. 이렇게 <laughs> 아직도 살아있어요.
지금 잘, 건강하게 잘 살아계시고.
잘 있어요. 잘 있어요. 예.
아이고, 정말 친누나 같겠어요.
와.
아, 예.
어머나.
예.
그렇게 몇 년을 그 집에 계셨던 거예요?
사 년 동안. 미국의 고등학교 과정이 사 년이니까 사 년 동안 거기서 살았고요.
예.
예.
와.
이게 참 희한한 게 시각장애인을 교육한 경험이 다들 없, 없으셨어요.
야.
어,
음, 일반
그러니까 일반
예.
학교니까.
학교니까 없으셨었는데 그게 오히려 저한테는 큰 행운이었던 것 같은 게 해봤는데 안 되더라 그런 경험이 없는 분들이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냥 방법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그 처음에 제가 그 학교를 들어갔을 때는 그 이제 영어로 하면 geometry라고 해서 이제 도형을 토, 토대로 한 수학 그 과목을 들었는데 선생님이 <laughs> 시각장애 학생한테 geometry를 가르치자고 하니까 아 이게 무슨 농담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 그림인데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면서도 이제 이분들도 방법을 찾으셔서 그러면 그 그림을 그렸을 때 얘가 손으로 만져서 이거를 알 수 있는 게 방법이 있을 거다고 해서 그런 거를 이제 찾아내시고 저, 그 교과서도 이제 점자를 어, 찍어주는 그런 그 정부 기관을 찾아서 마련해 주셔서 그러니까 굉장히 열성적인, 그러니까 열성적인 부모님, 열성적인 선생님 해서 저, 저는 그 진짜 그, 그 선생님들도 그런 식으로 어, 하나하나씩 그 하다못해 저 체육 선생님은 양궁 시간에
음, 네.
네.
되게 그냥 양궁 그러면 그, 에이, 너는 좀 쉬어라 이럴, 이럴 텐데
예.
그죠?
너가 양궁을 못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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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뭐라 그러죠? 타, 그 표적? 응.
네.
예, 표정, 표정, 예.
표적을 딱 그, 그 앞에다가 놓고 그거를 이제 완전히 line up을 해서 큰 그 의자를 딱 놓고 제, 제가 앞, 그 뒤에 서갖고 딱 그 앞으로 똑바로 보면 표적을 정확하게 볼 수 있게 셋업을 해주시고 그 활을 쏘는 거를 가르쳐 주신 저는데 그, 그 포인트는 그거, 그, 그분 말씀하시는 건 뭐였, 뭐였었냐면 활 쏴서 이거 맞추는 거는 손의 컨트롤이지 그 맞춰서 하는 거보다는 손의 컨트롤이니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예.
어,
아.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참 좋았어요. 선생님들이 참 좋았어요.
진짜 대단한 선생님들이다.
대단한 선생님이시죠. 예.
네.
그런 분들이 계셨다는 게 참.
예. 그때 당시 구십 년대 초입니다.
예.
그때 뭐가 있었냐면 미국의 그런 그런 장애인 법 에이디에이, Americans with Disabilities Act라는 법이 통과되면서 무슨 그 아이디어가 나왔냐면 고용주라면 장애인이 응, 그, 그 그 뭐라 그러죠?
예. 예. 네. 고, 고용을, 고용, 장애인 고용을 해야 되는 것.
이, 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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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장애로 인해서 어, 차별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적당한, 그 적절한 편의를 제공해야 된다고 했어요.
예, 예. 제공해야 된다?
음.
아, 그게 법으로 통과했어요?
법에는 그런 이제 그게 reasonable accommodation이라고 해서.
통과됐어요? 어. 예.
근데 그거는 법이잖아요. 국회가 통과시킨 법일 뿐이지 전례도 없고 규정도 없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는 뭐, 대기업들은 특히 이게 뭘 하라는 거야.
아. 예, 그렇죠.
음.
뭘 하지 말라는 거야.
구체적으로. 그렇죠.
이해, 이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그런 관심이 많았어요, 기업들에서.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 그 대학원에 있으면서 연구를 하기 시작해서 이런 분야 사람들하고도 이제 그 컨택이 되고, 근데 제가 선택한 거는 월가였고 투자 세계였고,
예. 예.
음.
그 또 이제 신경 쓴 거는 제가 이제 시각장애, 장애인이다 보니까 시각장애였어요. 근데 그렇게 공부를 하려면 케이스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전례가 있어야 되는데
예.
음.
별로 없는 거예요.
없지.
아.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 중에 한 분이 그렇다면 너가 이게 진짜 이거를 해보고 싶다면 너가 스스로 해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엠아이티 교수님이었는데 경찰 문화를 공부하기 위해서 경찰 생활을 삼 년 동안 하셨어요. 엘에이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 나도 경찰 삼 년 했으니까 너도 한번 월가에 가, 갔다 와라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그 제가 컨택하고 있었던 투자은행에 컨택을 해서 그, 그 어떤 연구에, 연구를 위한 그런 컨택이 아니고 나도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계속 같이 컨택하던 사람들이 연락, 연락을 끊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그 저한테 항상 말씀해 주신 게 뭐냐면, You only need one.
예, 예. 음.
한, 하나만, 한 사람만 너의 편에 서주면, 너한테 기회를 주면, 그게 모든 것이 그것만 되면 된다. 이거, 이거, 이거였거든요.
네.
제이피 모건, 유일하게 제이피 모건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저는 한번, 예.
아, 다른데 하나도 안 왔어요?
네.
아.
하나도 안 오다가 제이피 모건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한번 와봐라. 뉴욕에 한번 와봐라. 그때 제가 이제 그 엠아이티에 있었으니까 그, 그 보스턴, 그 케임브리지에서 있었는데 한번 와봐라.
예.
그냥 만나나 보자.
예.
음.
그래서 만나고 뭐 그 인터뷰하고 그랬는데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거기도 사람을 준비해 놓은 게 뭐냐면 인사과에 높으신 분이 숨, 숨은 시각장애, 장애인이었던 거예요.
예. 숨은 장애는 뭔가?
그게 뭐냐면 눈이 좀 보여요.
예.
아.
아.
근데 진짜 시력이 안 좋은데 그거를 감추면서 평생 커리어를 하신 분이었어요.
예.
어머.
아. 시각이 불편하다고 전혀 티를 내지 않고.
그러니까 예.
사람들이 다른 사람 몰랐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이 아, 이런 친구가 있구나.
아.
기회를 줘야 되겠다. 그래서 제이피모건에 그 제가 인턴으로 입사를 하게 되고요.
예.
인턴이라는 거는 뭐 이, 삼 개월 같이 일하다가 뭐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그냥 서로 그 그냥 헤어질 수 있는 관계니까 하다가 어, 그 첫 여름, 구십사 년도 여름에 인턴 생활을 끝냈고, 인턴 생활이 끝내, 끝날 무렵에 어, 계속 같이 가도 좋겠다 해서 이제 그 소위 한국에서 말하는 정직원이 됐고, 그러면 이제 그 교수님은 이, 삼 년 하다가 오라 그랬는데 이, 삼 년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교수님, 저는 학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좋죠.
<laughs> 그래서 예, 그 박사학위 포기하고 월가에 남게 된 거죠.
아.
아,
와, 그렇게 시작된 거구나.
예,
아, 어디든 다 예비된 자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집사님 살아오신 것이 그 미국에서 참 훌륭한 어머니 아버님을 만나서 거저, 정말 우리가 늘 얘기하는 하나님 주신 거저 주신 사랑이라고 표현하는데 정말 거저 받으셨잖아요.
예, 예. <laughs> 그쵸. 아니 그냥 그분은 뭐 돈을 받고 한 게 아니라 돈을 써서 했어요.
네.
<laughs> 돈 써가면서 한 거죠.
써가면서, 그러니까 받은 입장에서 그냥 공짜로 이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사실 저희 표현으로는 손이 많이 가는, 손이 많이 가야 하잖아요, 솔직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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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예, 그렇죠.
그런데 정말 거저 주신 사랑을 받으시면서 살아오셨으니까 이제 그 거저 주신 사랑 또 누군가에게 이제 전하는 삶을 사시게 되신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 그, 그런 게 있죠.
네.
예.
어떤 분을 도우시게 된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추구하고 싶었던 것은 저희 미국 부모님이 저에게 해준 그런 것을 똑같이 하는 것을
아, 똑같이.
아,
저는 제, 저의 프로젝트로 해서 야나 유학 프로그램을 시작했고요.
어,
와이셉, 야나 Study Abroad Program, 와이셉이라고 해서
음,
어,
이 아이들이, 그 한국 보육원 아이들이 거의 다 입양이 안 됩니다.
예,
음,
예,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입양이 안 되기 때문에 저처럼 유학생으로 와서 공부하는 거 그, 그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사실 유학의 목적이라기보다는 가정을, 가족을 만들어주는 목적.
음, 아,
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이들이 시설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참 너무 희생적으로 잘 해주시지만 음. 아이들은 저는 가정에서 양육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이거를 해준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시작을 했고, 그, 그, 그것의 일 번 타자로 저희 예진이가, 저희,
어,
예.
저희 예진이가 이천십사 년에 왔어요. 딱 십 년 됐네요. 어, 와서, 예, 유학 시, 어, 생활을 시작했고, 그 같은 그, 그러니까 가족의 일원이 되는 그 엄마 아빠가 있는 딸, 동생이 있는 누나
아,
어, 네.
생활을 시작했고요.
그러니까 입양하고는 다른 거죠.
입양이 안 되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안 되니까 지금 집사님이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그 코스, 어떻게 보면 코스 과정
예, 저, 그렇죠. 똑같,
아,
그대로
똑같은, 똑같은 코스. 예,
세상에.
똑같이 주스도 만들어주고 <laughs> 교육도 하게 해주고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어.
학교 보내주고, 학교 보내주고, 엄마 아빠 노릇하고, 예, 그렇죠.
교육받게 해주고 학교 보내주고. 어.
아니, 근데 저기, 저 아드님은 서, 이거를 찬성을 하셨어요?
가족, 가족, 가족이 되는. 아니요, 저희 아들은,
예.
아드님이 찬성을 하셔야지 가족이.
집에 한 명이 또 가지고, 가지고
예.
어,
저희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저희가 이제 애가 없어, 없, 없다가 생기니까 얘기를 했었거든요.
되는 거니까. 예.
하, 동생이 여자가 좋아, 남자가 좋아?
음.
음,
그러면 none of them. No, no boy, no girl.
어.
음,
어.
I need a dog.
어.
아.
강아지만 있으면 된다고 항상 그랬던 애예요.
예.
그리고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참 놀라운 게 이 세뇌교육이라는 게 효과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걸 하기로 한 다음부터는 얘기했어요.
음.
한국에 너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이제 언젠가는 올 거야.
음.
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그 아이한테 오늘 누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자. 뭐 누나는 이런 거 하고 이런 거를 이제 거의 일 년 동안 세뇌교육을 하고. <laughs> 근데 이제 너무 놀라운 것은 사실은 저희는 이제 그 사실은 제가 이건 하고 싶어서 한 거고 제가 받은 게 있으니까 저희 와이프는 저를 남편으로서 그 삶의 그 반려자로서 존경을 하기 때문에 같이 하자고 동의를 해준 거고, 아이는 그냥 부모의 그런 어떤 <laughs> 세뇌교육에 따라서 그냥 이게 서서히 그런 마음속에 흡수가 된 그런 상황인데,
예. 예. 예.
음.
저희는 이제 그 아이도 저희가 선택하지 않았거든요. 생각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냥 보내주시는 아이가 뭐 그, 그게 저희 몸속에서 나오든 그 어떤 시설에서 오든 시설 원장님 선생님들한테 골라주세요.
예. 네네.
음,
아.
그래서 우리 예진이가 오게 되는데 공항에 딱 나와보니까 다 큰 처녀 같은 애가 왔더라고요.
예. 예. 그 예진이가 처음 도착했을 때 몇 살이었어요?
음,
그 만 열두 살, 열세 살 조금 전에.
아, 아, 그럼 사춘기
음.
예.
때네요.
오.
그러니까 너무 놀란 거예요. 아이, 아이를 생각했었는데, 어린 아이를 생각했었는데, 다 큰 아이가 오고, 아니, 너무나, <laughs> 그, 공부도 공부지만, 아니, 너무 그, 그때 그,
예. 예. 서로.
그지.
서로.
매, 매스 컬처에 케이팝, 뭐, 그룹, 뭐, 그런 모든 걸 다 아는 아이?
예. 아.
오.
그런 애가 오니까 너무 저희 부, 부부는 당황을 했는데,
아,
그렇죠. 문화가 또 다르니까.
사춘기 소녀가 와버렸으니.
예. 근데
예.
음.
데이빗은, 아들은 누나 왔네? 이러면서 첫날서부터 그냥 누나로 받아들이고, 예.
아, 좋아해요. 좋아해.
근데 참 이게 좀 슬픈 얘기긴 한데요.
예.
그 보육원에서 성장하는 아이들은 이런 게 있어요. 후원자라는 컨셉이 있어요.
음?
그러면 후원자라는 거는 이제
아.
음,
잘 보여야 되고, 그 자기가 착한 아이인 척 해야 되고,
음,
아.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들이 그 후원자님들을 만나러 나가서 뭐 야구, 야구 경기도 보고 뭐 뮤지컬도 보고 이런 걸 하지만 그 후원자님들은 이 아이들한테 자기가 시간을 내서 돈을 내서 그 favor를 해준다고, 그, 그 선물을 준다고 생각하지만 이 아이들은 대개 그런 그 보육원 아이들에게는 이게 노동이에요.
예. 예.
일, 일이에요, 일이에요.
그렇겠다. 어, 그렇겠어.
눈치, 눈치 보고 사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한테 왔을 때도 말로는 엄마 아빠라고 했지만 저희도 그냥 후원자였던 거예요.
거잖아요. 눈치 보는 거잖아요. 예.
얘한테는 후원자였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근데 후원자들이야 뭐 몇 시간 같이 있다가 그냥 가는 건데 저는 생활을 같이 하니까 너무 이상한 행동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안 해도 되는 거짓말을 하는 거죠.
예. 어떤 거래요? 예를 들면?
음.
예를 들어서 엄마 화장품을 좀 발랐는데 너 이게 뭐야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데요.
예. 아.
그러니까 너무 obvious하게 들통날 거짓말을 하는
음,
응.
거예요.
예.
저희 그 예진이가 좀 그 몸이 불편한 게 있어서 그 음식을 이제 컨트롤 해야 되는데 너 초콜릿 먹었지?
예. 예.
그러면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게 굉장히 그
어.
예.
나는 이 사람한테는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
예.
엄마 아빠라면 아이 먹었어 이러면 되는 걸
음,
어.
발랐어 이러면 되는 거를
응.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이제 이게 뭐지가 되는 거고 아니 엄마 아빠라고 하고 그, 그러는데 이게 뭐지?
음.
그렇게 돼서 서로에게 길들여지는 시간이 한 삼, 사 년 걸린 것 같아요.
그렇죠. 시간이 필요하지. 예. 그럼요, 그럼요.
그렇지.
음.
서로 남남으로 살던 시간이 훨씬 긴데 어떻게 갑자기 엄마 아빠처럼 되겠어요.
예, 예. <laughs> 예.
그니까.
아기를 입양해 오는 거하고 이건 너무 다른 상황이니까.
또 다르죠.
예.
그렇죠. 그러다 어떻게 이제 좀 가정의 변화가 생겼을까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저의 꿈이었고 제가 원하는 거였고.
네.
근데 문제는 저는 출근하면 그냥 안 보는 거고 아이의 양육은 엄마한테 주어지는
네네네.
그죠.
그런 짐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네. 음.
그러니까 엄마가 이런 거를 겪으면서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했어요. 제일 힘든 게
그렇죠.
그렇지.
뭐냐면 내가 고작 이런 사람밖에 안 되나.
예.
그러니까
아.
아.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이런 거, 이, 이거밖에 안 되나. 그것
예.
음, 그렇겠다.
때문에 굉장히 많이 괴로워했고 뭐 없었던 병도 생기고
음.
아,
뭐
어머.
그래요.
그랬었는데
예.
어느 날 이 사람이 기도를 하면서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 들은, 들은 건지 뭐 impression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생각이 딱 들었다는 거예요.
네.
그냥 무조건 무조건 안아주자.
음,
아.
무조건 안아주자. 그러니까 눈만 맞춰도 안아주고 이유 없이 항상 그냥 눈길, 눈길만 맞춰도 그냥 안아주자.
어.
그, 그 한, 그거 한 가지였어요.
예. 아.
안아주자.
예.
그러니까 괴롭던 것이 진짜 아이가 그러니까 이뻐져 보이고
어.
음.
아.
아이, 아이도 아, 이게 진짜 뭐지? 어, 엄마가 갑자기 일어나?
예.
그러면서 이제 그, 그 어, 얼어붙었던 그런 그 마음이 녹기 시작하고 그, 그 사이에 있었던 그런 어떤 장벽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엄마와 딸이 됐고, 그러니까 엄마와 딸은 참 특별하더라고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그 십 년이 됐는데 저 사람한테는 저, 저보다 사실은 아들보다 딸이 훨씬 더 의지가 될 때가 많을 거예요. 어, 어, 아빠랑, 저 남편이랑 한바탕 하면 딸한테
예.
음.
전화 걸고.
음.
네, 그럼요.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그러니까 어, 딸만이, 그러니까 저 사람 하는 얘기가 예진이는 내 목소리만 들어도 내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짐작을 해서 엄마 괜찮아요?
어. 어.
무슨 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엄마와 딸의 그런 관계가 맺어진 거고요.
그 진짜 비로소.
음.
음.
예, 비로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것이 다 때가 있고, 근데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돌아보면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저 사람의 그런 어떤 맹목적인 순종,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내가 이거를 그냥 아무리 상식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말도 안 돼, 그렇잖아요.
네, 네.
내 마음속에는 그런 게 없는데 애를 왜 안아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그냥 맹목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니까 순종을 하면서 하다 보니 정말 그 따지고 보면 하나님과 저의 관계도 마찬가지지 않나요?
예.
음.
입양 같은 게 있고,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 그 성격이, 어, 부, 아버지와 자녀가 되는 그런 그 컨셉인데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 사람들을 이렇게 민족으로 했다가 이방인들을 그, 그 자리에 넣으시면서 그 로마서에 나오는 것처럼 입양 컨셉인데, 어, 그것을 그냥 못 순종을 하다 보니 진짜 그렇게 된다는, 됐다는 거죠.
그 무조건 안아준다는 그 스킨십이 참 중요한 것 같네요.
어느
음.
어, 그럼요.
관계에도 통용될 것 같은데?
범균 씨도 집에 가서
좀.
네.
아내분 싸울 그냥 안아주세요.
<laughs>
저희, 저희 와이프 이름도 예진이에요.
맹목적으로.
예, 예,
아,
아.
예진입니다. 예.
야, 예진이 좀 안아주세요.
예.
예. 참 쉽지 않아요. 예, 참 쉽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사모님은 뭐 쉬웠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사춘기 때 무조건
아,
어, 어.
안아주면 막 됐어.
이, 이,
보통 반항하잖아요.
그지.
그걸 다 이겨내셨으니까 안아주세요.
예.
<laughs>
네?
저도 이제 어쨌든 저 혼자 살았던 시간이 더 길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네.
아, 이거, 이, 이거는 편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알아가는 중입니다.
아, 이걸 왜 편집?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편집 안 합니다. 저희.
<laughs>